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결혼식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박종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신랑 신부님은 두 분 다 선생님이죠. 신랑님은 수학교사, 신부님은 국어교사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5월 15일 스승의 날입니다. 결혼하는 날이 스승의 날인 두 분인데요. 그런 만큼 참 의미 있고 더욱 뜻깊은 그런 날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두 사람이 서로에게 반했던 포인트가 있는데요. 먼저 신부님은 신랑님의 성실하고 사려 깊은 모습에 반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뒤쪽으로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신부님의 마음에 쏙 들었던 성실하고 사려 깊은 남자, 오늘의 빛나는 신랑 손진우 군을 만나보겠습니다. 신랑 입장. 이렇게 멋진 신랑님의 마음을 사로잡은 신부님을 만나볼 차례죠. 신랑님 또한 신부님에게 반한 매력 포인트가 있는데요. 도전적이고 진취적인 모습이 참 마음에 들었다고 합니다. 잘 아시겠지만 신부 입장은 신부님에게는 평생 기억될 가장 소중하고 특별한 순간일 겁니다. 신부 입장 때도 아낌없는 박수와 또 마음을 담은 환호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시 한번 뒤쪽 봐주시겠습니까? 신부 입장.
How gentle is the rain.
축가를 듣는 신랑 신부님 마음이 많이 행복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행복한 자리가 있기까지는 양가 부모님의 사랑이 있었기에 가능했을 겁니다. 지금부터는 신랑 신부가 양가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먼저 신부님 부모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부님 부모님 앞으로 함께 정렬해 주십시오. 부모님의 무한한 사랑 속에 어느덧 자라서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결혼하는 자리에 서보니 부모님께서 주셨던 은혜, 헌신, 사랑이 더욱 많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부모님께서 주신 많은 사랑 잊지 않고 늘 보답하는 마음으로 함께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부모님께서는 신랑 신부를 따뜻하게 포옹해 주시길 바랍니다. 바꿔서 한 번 더 안아주시고요. 네, 잘 살라고 따뜻하게 격려해 주십시오. 오늘 많은 분들이 똑같이 느끼셨을 겁니다. 신랑 신부님 미소가 참 아름답고요. 오늘 무엇보다 반짝반짝 빛이 나 보입니다. 그 이유는 멋진 드레스, 멋진 턱시도를 입어서가 아니라 두 사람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오늘 이후 오랜 시간이 지나더라도 그 빛이 바래지 않는 정말 한결같이 아름다운 부부가 되시길 진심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자, 그럼 행복한 결혼 생활을 향해 신랑 신부 행진!